오늘은 에이다 현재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현재 에이다는 업비트 기준으로 천팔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십 원 하락하며 마이너스 영 점 구팔 퍼센트의 변동률을 보이고 있죠. 최근 며칠간의 흐름을 보면 단기적으로는 하락세에 진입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고가는 천십구 원, 저가는 구백구십오 원을 기록했으며 거래량은 약 이천이백만 개이며 이는 중간 수준의 거래량이며 매수세와 매도세가 단기적으로 균형을 이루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차트를 보면 유월 중순까지는 칠백에서 팔백 원대를 오가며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였지만 칠월 초 급격한 상승세를 타면서 천이백 원대까지 치솟았습니다. 이때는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반등과 맞물려 상승한 것으로 보이며 특히 비트코인의 반등 흐름과 동조화된 움직임이었죠. 하지만 칠월 말부터 현재까지는 고점에서 조정을 받으며 천 원 초반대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는 차익 실현 물량이 출회된 영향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최근 에이다 관련 주요 이슈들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주목할 점은 카르다노 생태계 내의 개발 활성화입니다. 최근 아이오에이치케이, 즉 인프사업 부총콩에서 스마트컨트랙트 성능 개선과 관련된 업데이트를 발표하며 이천이십오 년 초까지 론칭 예정인 Voltaire 거버넌스 체계 구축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Voltaire는 탈중앙화된 온체인 거버넌스를 실현하기 위한 마지막 단계로 이 시스템이 도입되면 에이다 보유자들이 직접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두 번째 이슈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와 관련된 규제 리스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어져온 에스이씨의 압박 속에서 일부 메이저 알트코인이 증권으로 분류될 가능성이 제기되었죠. 에이다도 한때 그 리스트에 오르며 급락한 바 있지만 최근엔 큰 영향을 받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는 투자자들이 일정 부분 리스크를 반영한 상태에서 안정적으로 거래에 나서고 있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온체인 데이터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최근 센티먼트 등 온체인 분석 업체들의 보고서에 따르면 에이다는 상대적으로 장기 보유자들의 이동이 적은 편에 속합니다. 이는 강한 홀딩 성향을 보여주는 지표이며 단기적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긍정적으로 해석됩니다. 또한 디앱 생태계에서의 점유율도 소폭 상승하고 있으며 NFT 마켓, 스테이킹, 디파이 등 다양한 활용 분야에서도 점진적인 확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향후 전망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는 천 원 초반대의 가격대가 강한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구백팔십 원 수준까지의 조정 가능성이 있지만 이 지점에서 반등이 나온다면 다시 천백 원대를 회복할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만약 하방으로 돌파할 경우 구백오십 원, 이어서 구백 원 선까지의 추가 하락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최근 비트코인의 흐름이 횡보세인 점을 감안할 때 급격한 하락보다는 박스권 내 조정 후 반등 흐름이 유력합니다. 펀더멘털 측면에서 보면 에이다는 여전히 개발자 커뮤니티가 활발하고 프로젝트의 로드맵도 명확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Voltaire 론칭 이후엔 완전한 탈중앙화를 기반으로 한 디에이오 체계가 구축되기 때문에 이는 장기적인 가치 상승에 촉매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규제의 불확실성과 시장의 전반적인 위험 회피 심리가 여전히 존재하기 때문에 단기 투자자들에게는 변동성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정리하자면 현재 에이다는 천원선을 중심으로 기술적 조정 국면에 들어섰으며 중장기적으로는 온체인 활동과 개발자 중심의 기술 업데이트, 그리고 거버넌스 진화를 기반으로 한 가치 상승 가능성이 열려있는 상황입니다. 투자자라면 단기적 이슈보다는 중장기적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보다 안정적인 전략이 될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 한 가지 중요한 기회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혹시 지금 투자에 대해 고민하고 계신가요? 주식도 보고 부동산도 보고 다양한 재테크 방법을 검색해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시대는 빠르게 변하고 있고 이제는 전통적인 투자 방식만으로는 자산을 효율적으로 증식시키기 어려운 시대입니다. 그러한 변화의 중심에는 바로 가상자산, 즉 코인 투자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코인 시장은 짧은 시간 안에 큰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왔습니다. 물론 그만큼 리스크도 있었죠. 하지만 만약 누군가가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미리 알려주고 그 정보를 바탕으로 전략적으로 접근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서비스는 바로 그런 투자자분들의 니즈를 정확히 충족시키는 실시간 코인 급등 정보 알림 서비스입니다. 자, 먼저 화면 상단의 번호를 확인해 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단 한 글자 숫자 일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러면 그 즉시 업비트 기준 급등 코인, 오늘의 핵심 코인, 상승 예상 종목, 모든 종류의 유망 코인 정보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서비스가 왜 특별한 걸까요? 첫째, 정보의 정확도와 신속성입니다. 시장에 민감한 코인 정보는 수분 차이로 수익과 손실을 가를 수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업비트 내 상장된 코인의 실시간 변동을 감지하고 특이 움직임을 보이는 코인을 즉시 포착합니다. 둘째, 무료라는 점입니다. 보통 이런 정보는 수십만 원의 유료 구독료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초기에 오픈된 혜택으로 인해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 제공을 받고 전략적인 투자를 시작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셋째, 개별 맞춤형 상담 가능 문자를 보내신 분들께는 단순 정보 제공뿐 아니라 텔레그램 또는 카카오톡을 통해 일대일 투자 상담도 가능합니다. 코인에 대한 기본 지식이 부족하더라도 전문가가 친절히 설명해드리고 투자 타이밍, 매수 매도 시점, 분할 매수 전략, 리스크 관리 방법까지 함께 안내해드립니다. 넷째, 업비트 기반이라 안정성 확보. 현재 한국에서 가장 많은 이용자를 보유한 코인 거래소인 업비트 기준으로 정보를 제공함으로 안전하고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플랫폼에서 그대로 적용 가능한 정보입니다. 지갑을 따로 만들 필요도 없고 복잡한 해외 거래소를 이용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쯤 되면 궁금하실 겁니다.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 어, 무료인데 괜찮은가? 정말 믿을 수 있는 건가? 네, 그 질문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이 서비스는 이미 수많은 사용자들의 실전 검증을 거쳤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숫자 일을 문자로 보내고 실시간으로 전달되는 정보를 바탕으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불과 며칠 전에도 업비트에 상장된 한 코인이 급상승을 보였고 사전 알림을 받은 유저들은 약 삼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냈습니다. 그 기회를 놓친 분들도 많았겠지만 사전에 정보를 받은 분들은 침착하게 매수 타이밍을 잡았고 목표 수익률 도달 후 매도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이제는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정보에 접근하는 사람이 결국 승리합니다. 코인 시장에서도 예외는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화면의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여기로 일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세요. 그 즉시 오늘의 급등 예상 코인 정보, 상승 추세 종목, 시장 분석 리포트, 그리고 전문가의 전략 가이드까지 함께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지금 완전히 무료로 제공됩니다. 게다가 텔레그램과 카카오톡 채널도 운영 중입니다. 하단 아이콘을 참고하시고 씨와이엔 육육일일로 접속만 하시면 실시간 커뮤니티와 다양한 투자 꿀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장의 흐름을 누구보다 빠르게 읽고 싶다면 지금 바로 참여하세요. 코인 시장은 아직도 기회의 땅입니다. 단, 준비된 사람만이 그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무작정 투자하기보다 검증된 정보와 분석을 바탕으로 한 전략적 투자를 선택하세요. 일이라는 문자 하나, 그 간단한 행동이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문자 일 전송 후 변화된 투자 경험을 직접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믿을 수 있는 정보, 실전에서 증명된 분석, 그리고 수익으로 이어지는 결과 모두 여러분의 손안에 있습니다.